721번째입니다. 철조망 훼손 시 고발 조치함. 휴전선도 아닌데 철조망 철책이다. 담 위로 세 줄로 만든 구렁이처럼 날카로운 미늘을 자랑하며 경계를 확실히 가르고 있다. 철조망으로도 이미 충분 이상인데 훼손 시 고발 조치한다는 경고 문구가 역겹고 소름 끼친다. 대체 뭘 갖고 있길래, 뭘 감추어야 하길래, 뭔 부끄러운 짓을 했길래 이토록 철저한 방어막으로 철통같이 에워싸야 하는 건지. 들어가는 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 혹시 잘못하면 안에서 밖으로 감옥처럼 나오는데도 문제가 안 생길 순 없을까? 부디 생겼으면 하는 바람처럼 말하고 있는가? 누구도 들어가지도 나오지도 못한다면 철조망의 위력이 여실히 느껴질 텐데 말이다. 휴전선처럼. 인간은 그렇다 쳐도 문제는 고양이들이다. 이 집 저 집 드나들며 강한 생활력으로 버티는 그들인데 고양이 협회에서도 아마 이렇게 공고를 냈지 싶다. 철조망집 월담주의보. 들어가봤자 먹을 거 요만큼도 없음. 나오다가 철조망에 걸리면 그걸로 끝임. 휴전선도 아닌데 철조망 철책이다. 담 위로 세 줄로 만든 구렁이처럼 날카로운 미늘을 자랑하며 경계를 확실히 가르고 있다. 철조망으로도 이미 충분 이상인데 훼손 시 고발 조치한다는 경고 문구가 역겹고 소름 끼친다. 대체 뭘 갖고 있길래? 뭘 감추어야 하길래? 뭔 부끄러운 짓을 했길래? 이토록 철저한 방어막으로 철통같이 에워싸야 하는 건지.